안녕하세요. 라라꽃 수제화분 스물여섯 번째 영상입니다. 아, 오늘은 좀 사이즈가 좀 큼직한 도예분이고요. 네, 도예가 선생님들이 만드신 이런 화분들로 품질이 좋은 반면에 가격이 매우 저렴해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그런 이제 실용적인 화분들이에요. 자, 오늘은 이제 이백십칠 번부터 시작하는데요. 요거 두 개에 대해서는 십팔 번, 이백십칠, 요 두 점은 각각 이제 만 이천 원입니다. 좀 색과 무늬가 조금씩 달라가지고 제가 따로 이렇게 번호를 매겼고요. 비슷한 스타일이에요. 여기는 한 십육 센티미터, 여기는 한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요런 트윈분 형식이에요. 예, 요 색을 원하시면 예, 요 이백십칠 번이라고 말씀을 해주세요. 가격은 만 이천 원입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이백십구 번서부터 쭉 보시면 좀 비슷하죠. 이백십구, 어, 이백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번까지요. 예, 각각 이제 만 오천 원씩입니다. 예, 지금부터 소개하는 화분은 만 오천 원 상품이에요. 자, 이백십구 번입니다. 십칠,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있고요. 높이는 한 십육 점 오에서 십칠 센티미터 정도 다 비슷비슷해요. 높이는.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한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자, 요 화분을 원하시면 이백십구 번이라고 말씀을 하시고요. 자, 이백이십 번입니다. 크림색이고요. 이렇게 다 큐빅이 조금씩 다 들어있어요. 예, 요 화분을 원하시면 이백이십 번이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백이십일 번입니다. 예, 자, 요런 색감을 가지고 있어요. 자, 이백이십이 번입니다. 자, 보라색 톤이고요. 요거는 약간 기울어졌어요. 예, 일부러 이렇게 의도하신 것 같아요. 어떤 형태미를 위해서. 예, 요런 사이즈고요. 아, 요런 형태고요. 예, 사이즈는 비슷하게, 아, 요거는 조금 낮아요. 십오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요런 화분입니다. 자, 이백이십삼 번입니다. 네, 색감은 약간 연, 연보라 이런 톤을 가지고 있고요. 광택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약하게 좀 광택이 있긴 한데요. 거의 무광이에요. 이백이십삼 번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백이십사 번입니다.
예, 요, 요 화분을 원하시면 이백이십사 번이라고 말씀을 해주세요. 자, 다음으로 이백이십오 번입니다. 마찬가지로 만 오천 원입니다. 네, 요 화분은 다음에 소개할 이백이십육 번하고 같이 놓으면 이제 어떤 일체감이 있어서 색상이 비슷하잖아요. 그래서 더 예쁜 것 같아서 이렇게 같이 놔봤어요. 자, 이백이십오 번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있고요. 예, 요 정도 사이즈입니다. 확인해 주세요. 아주 확실한 이런 파란색 요 톤을 가지고 있습니다. 색감이 아주 뚜렷해요. 자, 요거는 이백이십육 번입니다. 요것도 만 오천 원입니다. 십삼 점 오, 여기 팔 점 오 정도 되고 있어요. 예, 요 화분을 원하시면 이백이십육 번이라고 말씀해 주세요. 자, 다음으로 이백이십칠 번하고 이백이십팔 번은요, 요렇게 제가 이제 여러 개를 가지고 있어서 이제 랜덤으로 보내드리는데, 특히 요 색상을 원하시면 이백이십칠 번, 여기 약간 이제 흰색이 좀 이렇게 희끗희끗하게 이렇게 들어간 요 화분을 원하시면 이백이십팔 번이라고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 개 가지고 있어서, 어, 랜덤으로 보내드리지만, 어, 거의 비슷해요. 비슷해서 뭐 랜덤으로 오는 어떤 불이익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있어요. 높이가. 여기 십사, 예, 십사 정도, 십사에서 십오 정도 되고 있습니다. 네, 요런 색감을 원하시면, 어, 요거는 이백이십칠 번이고요. 만 오천 원입니다. 요런 색상을 원하시면 이백이십팔 번이라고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백이십구 번입니다. 역시 만 오천 원이에요. 자, 높이는, 어, 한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요. 여기가 넓어요. 한 십팔 센티미터 정도 돼 보여요. 이렇게 큼직한 사이즈고요. 네, 요런 모습입니다. 자, 이백이십구 번이었었고요. 그 다음에 자, 이백삼십 번. 자, 이백삼십 번. 이백삼십일 번입니다.
자, 요거는 번호가 없는데 이백삼십 번이에요. 요거는 이백삼십일 번입니다. 이백삼십 번은 십사 센티미터, 이백삼십일 번은 십삼 센티미터입니다. 요 화분은 이제 이백삼십삼, 이백삼십 번부터는 이제 만 팔천 원인데요. 아, 여기 안쪽으로 보시면 약간의 실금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만 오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 있네요. 번호가 이백삼십 번. 이백삼십 번 요거는 이제 만 오천 원이고요. 이백삼십일 번부터는 이제 만 팔천 원짜리 상품이에요. 예, 요 상품은 만 팔천 원입니다. 자, 무광이고요. 광택이 없습니다. 요런 녹두색 톤하고 자연스러운 이런 흑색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어요. 자, 이백삼십 번도 요렇게 실금이 있긴 한데 사용하시는 데는 지장이 없을 거로 보여져요. 예, 요거는 만 오천 원에 드리고 이제 이백삼십일 번 만 팔천 원입니다. 그 다음에 이백삼십일 번, 이 번, 이백삼십이 번입니다. 이렇게 이제 거품 무늬가 있는 긴 화분이에요. 이십삼 점 오 정도 되고 있어요. 여기는 구 점 오. 예, 요런 화분이고요. 아주 강한 광택을 가지고 있습니다. 유광이에요. 이렇게 긴 화분이고요. 어, 요 화분하고 이렇게 같이 놓으면 세트가 될 것 같아서 요거는 이제 육천 원입니다. 이렇게 추가하시면 이렇게 세트로 보내드릴게요. 예, 추가를 안 하시면 요 화분만은, 어, 만 팔천 원입니다. 자, 이백삼십이 번이었어요. 이백삼십삼 번, 이백삼십사 번입니다. 자, 요런 화분이고요. 예쁜 꽃무늬가 이렇게 있네요. 예, 요거 이백삼십삼, 이백삼십사 각각에 대해서 만 팔천 원입니다. 예, 십팔 점 오 정도 되고 있어요. 요 보시면, 어, 이백삼십삼 번이 어, 십사고요. 여기가 조금 넓어요. 예, 여기는 한 십오 센티미터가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손으로 만드는 화분들이라 보니까 이렇게 이제 치수가 조금씩 차이가 나기도 합니다. 같이 놓으면 더 예쁜 것 같기는 해요. 이렇게 같이 놓으면 더 화사합니다. 예, 요런 모습이고요.
네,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예, 만 팔천 원씩입니다. 자, 이백삼십오 번과 육 번입니다. 약간 이제 원목을 연상시키는 그런 색감을 가지고 있고요. 좀 넓고, 네, 위에서 본 모습이고요. 넓고 이렇게 좀 낮은 형태예요. 이렇게 굽다리로 돼 있고요. 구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구에서 십 정도 됩니다. 여기가 이제 이렇게 이렇게 차이가 있다 보니까 구 센티미터에서 십 센티미터 높이고요. 예, 십구 정도 됩니다. 십구, 십팔에서 십구 정도 되는 그런 넓, 넓은 형태예요. 예, 요게 이백삼십오 번이고요. 요 화분이 이제 이백삼십육 번입니다. 이제 만 팔천 원씩이에요. 자, 이백삼십칠 번입니다. 이렇게 짙은 청색이 아주 색감이 아주 뚜렷해요. 그리고 요, 요렇게 약간 이제 복주머니 형태로 되어 있고요. 굉장히 안정적이고 묵직합니다. 예, 무게감을 이렇게 말씀드려요. 십사 센티미터, 십삼 정도 되지만 요 이제 몸체는 조금 더 넓을 걸로 보여져요. 이렇게 복주머니 형태고요. 이렇게 막 긁은 무늬가 있어요. 네, 요런 모습입니다. 예, 만 팔천 원입니다. 자, 이백삼십팔 번입니다. 역시 만 팔천 원이고요. 이렇게 마린블루하고 이렇게 청색하고 막 어우러졌는데요. 굉장히 독특한 색감을 가지고 있어요. 네, 요런 화분입니다. 십사, 십오 센티미터. 네, 이 화분을 원하시면 이백삼십팔 번이라고 말씀해 주세요. 자, 이백삼십구 번입니다.
이백삼십구 번 이렇게 거품 무늬가 있고요. 높이는 예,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있고 여기는 이렇게 한 십사 정도 되고 있어요. 예, 요 화분을 원하시면 이백삼십구 번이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만 팔천 원입니다. 그 다음에 자, 오늘의 마지막 상품이 되겠습니다. 이백사십 번이에요. 아, 색감이 독특하면서도 네, 아주 특색 있는 이런 화분이고요. 이쪽으로 가면 이제 붉은색하고 카키색하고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요게 이제 앞면이 돼도 되겠어요. 네, 요렇게 이제 이쪽으로 앞면으로 하셔도 되고요. 예, 십사 센티미터고요. 여기도 한 십육 점 오 정도 되고 있습니다. 네, 이 화분을 원하시면, 어, 이백사십 번이라고 말씀해 주세요. 자, 오늘의 <clears throat> 상품 소개는 아, 마쳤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큼직한 이렇게 주, 어, 도, 중형 사이즈 도예분 소개해 드렸고요. 이제 많은 성원과 관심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더욱더 노력하는, 어, 그런 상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즐겁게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